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고 고백했잖아요. 그 창조물을 보존해 가는 것을 섭리라고 한다는 거죠. 섭리 중에 하나 우리가 덧붙이자면 허용의 섭리가 있습니다. 허용의 섭리. 하나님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했잖아요. 이제 죄가 얼마나 비참하고 죄가 얼마나 우리 앞에 아프게 하고 죄가 얼마나 고통스러운가를 실체화, 구체화, 이걸 내 존재 안에 실체화, 구체화 되도록 하나님이 다스려감에 있어서 허용의 섭리가 있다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의 목적하심은 창조에서 보여줬던 것처럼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어떠한 삶의 정황이 있어도 어떤 우리의 삶의 현장을 감당하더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목적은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토부, 선, 그 하나님의 작품은 부족함이 없도록 이미 완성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게 하려 하심이라. 이러한 이제 목적, 카이로스 완료된, 영광이 완료되어 있는데 이것이 우리 안에 실체화되는 과정은 시간과 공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지지고 볶고 실패 또 성공, 다양한 삶을 경험하는데 그 역사를 하나님이 이끈다는 차원에서 하나님의 섭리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어제 그 산호라면을 잠깐 봤는데 구례군청 여자 씨름 선수단이 나왔어요. 근데 어느 선수가 우승을 하고 싶은 거예요. 우승을 하고 싶은데 사 강에서 머물러요. 그러니까 이 감독이 이 여자 씨름 선수단을 훈련시키는 가장 좋은 방법이 남자 씨름 선수들하고 붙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인분대 남자 중고등학생하고 붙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남자들은 쉽게 안 넘어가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붙여. 이 감독이 계속 그 막 이 여자 씨름 선수가 뭐 등배지기인가 이걸 배워야 되는데, 기술을 배워야 되는데 사 강에서 미쳐. 본인이 그래. 아, 나도 우승 한번 하고 싶다. 그러니까 감독이 그래. 너는 우승할 거야. 너는 할 수 있어. 그러나 그 우승의 실력이 내 안에 구체화, 실체화하는 과정은 남자 씨름 선수하고 붙여가지고 막 넘어지게 하고 쓰러지게 하고 자빠지게 하고 계속 실패를 경험해요. 그런 시간과 공간 속에 주권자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는 그 약속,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게 하려 하심이란 이 약속은 실패함 없이 우리 안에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믿음을 보고 역사하기 때문에 믿, 안 믿으면 하나님은 내버려 둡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무조건 받아들여야 돼요. 아, 그래. 그럴 거야. 믿습니다. 받아들일 때 성령은 역사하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을 보고 역사하는, 믿음을 보고, 어, 믿음을 보고 내년에 단어 세 가지입니다. 어, 사랑이에요. 진짜 사랑으로 소문난 교회가 되기를 원하고, 또 하나는 성령입니다. 성령. 성령은 믿음을 가지고 역사해요. 성령은 실제적으로 역사한다. 또 한 가지는 그 감사예요. 좀 더 변하고, 어, 좀 더 하나님의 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감사해요. 그래서 이 세 가지를 마음에 지금 품고 있어요. 분명히 하나님이 역사리라 믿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창조와 이러한 이제 섭리를 알아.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게 하려 하심이라. 그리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이 목적 안에 우리의 섭리가 있다는 거예요. 아까 감독이 너는 우승할 거야. 너는 사 강에 멈출 게 아니야. 너는 우승할 거야 반드시. 그러면 그 우승의 실력이 내 안에 실체와 구체화 되기 위해서 그 역사, 광야를 줘서 실패를 경험하고 지지고 볶는 삶이 하나님의 섭리인데, 하나님이 그 우리의 존재를 붙들고 있기 때문에 비가 와서 땅을 적시고 싹을 나게 하고 꽃이 피고 열매를 맺게 하신 것처럼 반드시 하나님은 실패함 없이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게 하려 하심이란 그 목적을 우리 안에 맺는데, 우리 안에. 열매는 우리 안에 맺어요. 그래야 우리가 감사하게 하고 우리 안에 열매를 맺어야 또 우리가 헌신 충성이 격발될 거 아닙니까? 이게 바로 창조와 섭리를 아는 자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창조와 섭리를 하나님의 목적하심은 뭐냐? 이제 이런 과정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지혜, 능력, 공의, 선하심, 그리고 자비의 영광을 우리가 찬송하게 해요. 이런 이제 창조와 섭리를 알게 되면 하나님의 자비하심, 긍휼하심, 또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찬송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섭리 속에서 우리의 부패하고 간사한 마음이 얼마나 강력하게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가를 깨달아서 겸손하게 해요. 그러니까 죄가 하나님이 허용하는 거예요. 우리 안에. 온전한 사람 아무도 없잖아요. 고의적으로 죄를 짓고 또 하나님이 내버려둬요. 우리 악한 마음이 있을 때는 내버려둬요. 그러면 그걸 내가 확인하게 되면, 아, 아직도 내 안에 이런 죄악이 잠재되어 있구나. 이걸 내가 자각하고 나를 더욱더 겸손하게 만든 줄로 믿습니다. 또 이러한 것들을 깨우쳐서 보존하기 위하여, 그리고 하나님과 더욱더 친밀하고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도록. 예를 들면 그 구례군 여자 군청 이 선수가 계속 넘어져요. 남자 씨름 선수한테 붙이기가 이 들배지기를 배워야 되는데 안 되니까 그런 나쁜 습관이 있대. 그걸 고치려고 이제 감독이 하는데도 잘 안 돼. 그러니까 본인은 동료하고 만나서 야, 나도 우승 한번 하고 싶다 그래요. 그 감독이 아, 너는 될 거야 하면서 훈련을 시켜요. 근데 자기의 실수가 자기 아직 연약함이 이 확인됨으로 말미암아 더 감독을 의지하는 거예요. 그리고 더 이제 나와서 막 밤에 뛰더라고요. 그 밤에 너무 열심히 하다 보니까 그 다음날 훈련장에 늦게 나와요. 이제 감독이 모르니까 막 뭐라 해. 너 성실하게 해야지 왜 늦게 나왔어? 그걸 모르는 거야. 근데 얘는 그날 하루 내 그 남자 선수하고 훈련했지 또 더 열심히 하려고 밤에 혼자 막 뛰가 몸살 나가지고 못 일어난 거야. 그래서 이제 감독이 야, 그런 일이 있으면 이야기를 해야지 하면서 이제 오해를 풀디다마는 그런 과정 속에 오늘 우리가 배웠던 것처럼 구체화, 실체화, 또 기술적, 또 과학적, 그리고 내 안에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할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줄로 믿습니다. 또 장차 이러한 이제 우리의 그 실수와 우리의 훈련, 그 선수가 훈련하면서 실패하고 넘어지고 잘 안 돼. 근데 이러한 섭리를 통해서 상대의 공격이 왔을 때 이기기 위한 훈련 아닙니까? 그 우리 믿는 자들은 죄와 싸움이기 때문에 우리 안에 하나님의 섭리가 때론 죄에 허용되게 하고 실패를 경험하도록 해서 또 다른 그런 제약이 우리 왔을 때 이기기 위하여 그 시험을 극복하기 위하여 하나님은 깊고 오묘한 섭리 가운데 그러한 허용의 섭리를 우리에게 허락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더욱더 깨어있게 하기 위하여, 그래서 결국 하나님은 이러한 섭리를 통해서 교회를 돌보시고 교회에 유익이 되도록 한다는 것입니다. 교회라는 것은 우리 주님 손교회를 얘기하는 것도 있지만 여러분 자신을 그러한 실패와 그러한 실수 또 우리의 못남을 드러낸다 그러잖아요. 폭로시킨다 그러잖아요. 그 폭로라는 것은 나의 인격을 항복, 의논이라 그랬어요. 지난주 우리 지지난주 공부가 하나님께서 의논에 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 안에 이런 이제 그 실수들이 내가 아무리 이기려고 해도 안 되는 것을 진실로 항복된 자만이 겸손해질 수 있고 항복된 자만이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자, 이처럼 이제 그 하나님의 섭리의 목적이 있고, 그러면 이러한 하나님의 창조와 섭리를 알면은 우리의 유익이 뭐냐? 오늘 오전에 잠깐 얘기했지만 여러분들은 꼭 이런 마음을 갖길 바래요. 어, 우리는 주인공이라는 거예요. 어, 대리자라는 거예요. 욥기를 설명하면서 이제 추론하면서 너무 감사해요. 어, 물론 우리가 주인공답지 못하고 대리자답지 못한 연약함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야 돼요. 어디를 가도 우리는 주인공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대리자예요. 그러니까 우리 믿는 자들은 교만해서는 안 되겠지만 자존감은 강해야 돼요. 자존감이 강해야 돼요. 자존감이 강해야 핑계대지 않는 거예요. 아니, 주인공인데 주인공이 그 드라마에서 그 조연 배우들하고 게임이 안 되잖아요. 조연들은 쉬운 얘기만, 쉬운 일만 하잖아요. 그러나 주인공은 힘들고 막 죽음의 위기를 넘기고 모든 걸 감당할 우리는 진정한 하나님 나라의 대리자이고 주인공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이제 창조와 섭리를 알면 우리에게 유익이 뭐냐? 이제 어떤 환난이라도 인내하는 거죠. 자, 예를 들어봐요. 너는 우승할 거야. 내가 막 져, 실패해. 그러나 나는 우승을 내가 마음에 품고 나는 주인공이야. 나는 대리자야. 이런 믿음이 있다면 어떤 환난도 우리는 인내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인내하는 거 우리는 감당하는 거예요. 우리 믿는 자들은. 우리는 절대 꼭 기억해야 돼요. 절대 다른 사람에게 핑계하지 말아라. 환경을 탓하지 말아라. 왜? 내가 주인공이니까. 내가 주인공이야. 내가 대리자야. 하나님은 이러한 중심을 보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성령이 역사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창조와 섭리를 알면 감사하게 한다는 거예요. 감사한다는 거예요. 우리 군청 그 씨름 선수 그 동료 중에 한 사람 우승한 사람이 있어요. 얘는 사 강에서 머물러. 우승하고 싶어. 근데 잘 안 돼. 그러나 나는 언젠간 우승할 거야 이런 믿음이 있기 때문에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게 하려 하심이라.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 이 믿음이 있기 때문에 계속 감독이 그 남자 선수촌에 데리고 가지고 중고등학생들이 이렇게 덩치 좋잖아요. 막 들여다 던져버려요, 여자 선수를. 그래도 나는 언젠간 우승할 거야 이런 믿음이 있다면은 그 정황을 감사함으로 받아들이게 된 줄로 믿습니다. 이 하나님의 창조와 섭리를 아는 자의 유익이라는 거예요. 세 번째는 미래에 대하여 이런 하나님의 섭리를 안다면, 아, 나는 영광과 찬송을 받으실 거야. 나는 우승할 거야. 나는 금메달 딸 거야. 나는 주인공이야. 나는 하나님의 대리자야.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는 이 목적이 있다면은 우리는 그 미래에 대한 신실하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생길 줄로 믿습니다. 신뢰를 갖게 된다는 신뢰를. 믿음은 또 우리 안에 행동이 격발되게 돼 있어요.
우리 청년들이 어떤 소망을 가지고 있다 합시다. 하나님이 나를 예를 들면 대통령을 만들 거야. 내가 어떤 믿음의 소망이 있다면은 그 믿음은 우리 안에 또 다른 순종을 격발하고 헌신을 격발하여서 그 내가 품고 있던 그 계획이, 이 계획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내가 이 현실 속에 인내하게 하고 감사하게 하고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하게 되면은 내 안에 자동으로 헌신과 충성이 격발됨으로 말미암아 또다시 그 꿈이, 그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내 안에 구체화 실체화 되어간 줄로 믿습니다. 여기에서 꼭 기억해야 될 게 기술적으로 해라, 과학적으로 해라. 어느 그 심리학자가 좀 거칠게 인생을 살아요. 근데 자기 감정의 안변함을 이렇게 후회를 많이 해요. 여러분도 그런 후회하잖아요. 내 감정 조절 안 된 거. 근데 이분이 늦게 공부해가지고 미국에 유학을 갔는데 그 심리학 강의를 들어갔는데 그 교수의 첫 마디가 우리의 감정을 기술적으로 관리해야 된다. 이 말에 너무 큰 감화를 받아요. 저도 여기서 빌려온 거예요. 그게 맞다고 생각해요. 그분은 그래요. 우리의 감정을, 이 무의식을 막연한, 막연한 종교심에 맡기지 말아라. 안 변한다. 그 사람 안 변한다는 거예요. 기술적으로, 어, 그 아까 사강에 하고 싶은 그 여자 선수가 사강 하고 싶어. 근데 막연하게 훈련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들배지기를 하고 몸을 이렇게 돌리고 감독이 구체적으로 가르쳐 줍니다. 그 기술을 가르쳐 줘요. 그게 실체화 되었을 때 그 사람은 한 단계 넘어서 변화가 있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생활도 이러한 감사가 있고 이러한 인내심이 있고 이러한 믿음이 있다면은 이제 다시금 우리는 구체적인 또 기술적인 과학적인 내 안에 내주하신 성령의 생각나게 하시고 기억나게 하시고 가르침에 따라서 우리가 순종되어짐으로 또다시